정말 신개념의 낚시터가 생겼다 그래가지고. 야,
그래서 낚시가 잘 되는 겁니다.
아,
모든 이 먹이들을 그냥 이렇게 잘 문다고.
옆에 계속 있어. 오케이. 예? 와, 다 익었어, 다 익었어. 이게, 이게, 와, 이게, 이게 진짜 미침. 건술 참피디입니다. 자, 오늘은요, 정말 우리나라의 거의 최초래요, 최초. 진짜 신기한 새우를 직접 낚시를 해가지고 그거를 바로 구워 먹는 정말 신개념의 낚시터가 생겼다 그래가지고 안 와볼 수가 없어요. 아니, 대한민국의 새우 낚시터라니 이게 가능하다고? 사실 이게 태국이나 저 열대지방에서는 이미 많이 유행을 하는 거거든요. 어, 근데 이게 우리나라에 있다고? 어떻게 이게 우리나라에 가능한지 바로 보러 가시죠. 와, 사이즈 봐. 미쳤다. 와, 여기 보면은 농어촌 생태 체험학습장 아쿠아포닉스 새우놀이터, 징거미 새우와 열대식물. 이게 그 아쿠아포닉스 기술이 내가 짧은 지식으로 말씀드리면, 새우를 기를 때 새우가 이제 그 배설물이 나오잖아요. 그 물을 식물들이 먹고 정화를 시켜줘가지고 그 물을 다시 돌리는 약간 친환경 시스템 같거든요. 들어가 보시죠. 와, 야야야, 습하다, 습해. 이게 지금 열대지방의 느낌이 나고 있고, 아, 여기 새우 놀이터가 보면은 두 시간에 삼만 오천 원, 세 시간에 오만 원, 그리고 아동 체험은 초등학생 이하 만 원이네요. 일단 너무 궁금한데 한번 들어가 보시죠. 와, 미쳤다. 와, 사이즈 봐. 야, 여기 돔구장 같은데요, 거의. 야, 아유, 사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예. 안녕하세요.
메일을 주셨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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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는 살면서 처음 봤거든요, 이런 구조를.
예, 예, 예.
이거 어떻게 창업하시게 되신 건지.
외국에서 오랫동안 사업하다가 이제 고향에 와서 좀 뭐 조금씩 뭘 할 게 없나 이래 하다 이제 이 새우를 알게 됐어요.
네. 아,
그래서 이제 고향에서 한 육 년 정도 이 새우를 키우다가 많은 사람들한테 좀 그 보여줘야 되겠다.
네. 네.
그 해서 이제 이걸 열게 됐습니다.
아니, 근데 뭐 새, 새 소리도 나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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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무새예요.
아, 앵무새도 키우셨.
예, 예, 이제 자연 그대로.
그 많은 분들이 모를 것 같은데, 이 징거미 새우는 어떤 새우예요?
예, 예. 이거 이제 큰 징거미 새우라고 원산지가 동남아입니다.
네.
동남아하고 치어는 이제 수입도 하고 고향에서 직접 치어도 생산을 하고, 예, 거기에서 한 육 년 동안 지금 양식을 하고 했습니다.
그럼 치어를 수입하는 거예요? 아, 생산까지 해서.
예, 예.
아,
그래서 이제 여기에서 고객들이 접할 수 있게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진짜 놀이터를 만든 거네요. 새우를 해가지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거를 새우를 잡아서 또 먹는 것까지 다 된다고 들었거든요.
예. 그렇죠. 예, 예.
만약에 세 시간 기준으로 낚싯대, 낚시터 이용, 먹는 것까지 뭐 준비 그런 것까지 모두 통틀어서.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예, 예, 예.
여기는 뭐죠?
오셔서 간단히 뭐 음료나 커피.
네. 네. 오, 뭐야? 아, 여기 앉았어요.
<laughs> 예, 예, 예. <laughs> 얘가 이제 사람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와, 너 뭐니?
<laughs> 아, 마침 야가 안 와봐요.
네. 어, 그러니까.
예. <laughs> 예, 예, 예,
이거는 커피 먹으라고 그냥 하시는 거예요. 이거, 이거는 이제 삼천 원 내고 먹는 거?
예. 이제 아직 가격은 안 정했는데, 그냥 편안히 이제 드실 수 있게 할 겁니다.
네. 저희 팬분들 혹시, 혹시 오면 좀 서비스 안 됩니까?
예, 예. 아, 됩니다. 됩니다.
<laughs> 어, 참고로 여러분, 저 여기 광고 아니고요. 제가 돈 다 지불하는 거 이따 보여드릴게요. 제가 궁금해서 온 겁니다. 참고로. 낚시는 어렵진 않나요?
어렵지 않아요. 낚시를 안 하시던 분들도, 처음 하는 분들도 이게 다 할 수가 있고, 워낙 애들이 미끼를 잘 물어요.
음, 손맛도 많이 볼 수 있나요?
그렇죠. 이미 뭐 동남아나 중국, 대만 이런 데에는 이렇게 낚시 체험을 할 수 있는 이런 게 한 문화예요. 다른 이제 어종의 이렇게 낚시 한국에 그런 거는 이제 뭐 한 시간에 한두 마리 이렇게 잡는다면 이건 한 시간에 열 마리를 잡을 수 있으니까 그만큼 재미가 있는 거죠.
네네네. 와, 그러면은 남은 건 싸가도 되나요?
그렇죠. 싸가도 되고.
<laughs> 아, 진짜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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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 되게 한 오 킬로그램 잡을 것 같은데.
아이고, 뭐 다 가져가셔도 돼요.
<laughs> 알겠어요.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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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럼 낚시터 한번 소개해 주시죠. 네네네. 이건 뭔가요? 와, 여기 이렇게 해놓으신 이유가 뭐예요?
좀 적은 사이즈고. 여기는 이제 어린이들이 와서 그 새우를 잡아보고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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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보고.
네. 네. 아, 직접 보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향어입니다. 향어.
음.
향어, 어떻게 보면 새끼죠, 이것도.
네.
예. 그 다음에 여기 이제 다양한 그, 어, 다섯 가지, 여섯 가지 이런 물고기들이 있을 겁니다.
아, 이제 지금은 가오픈 기간이니까 늘릴 생각이시군요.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어, 이거 만 원에 이 정도면 괜찮은데요?
송사리. 그러면, 예.
그리고 여기 풀들이나 이런 게 녹지가 많아서 애들이랑 사진 찍기도 좋을 것 같고, 요거 혹시 한번 보여주실 수 있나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와, 징거미 새우가 직접 이렇게 살아있는 거는 처음 봐요.
예.
빰빠밤 짠, 바로 징거미 새우 오백 그램입니다.
예.
야, 미쳤다.
얘들이 이제 이런 그 집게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성질이 사나워요.
네.
그래서 낚시가 잘 되는 겁니다.
아,
모든 이 먹이들을 그냥 이렇게 잘 문다고.
아, 이제 요게 이제 저기 잔뜩 들어가 있는 거예요?
그렇죠.
아, 어, 딱 봤을 때 되게 맛있어 보이는데?
맛있어요. 흰다리 새우, 그 새우보다 더 담백하고 맛있습니다.
네. 오, 정말요?
예.
한번 이따 제가 직접 솔직하게 얘기해도 되죠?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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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아, 근데 되게 낚시터가 깔끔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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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제 오픈해서 그런가?
뭐 엄청나게 많이, 예, 예, 여기도 잡으셨네.
오, 저렇게 잡히는구나. 와.
예, 예. <laughs>
아니, 참, 저, 저, 너는 왜, 쟤 나만, 나한테만 안 오는 것 같은데? 아니, 너는 왜 여기 와 있냐? 우리, 우리 피디한테 와 있어. 야, 저기서 이제 정화된 물이 여기 보면 되게 깨끗하거든요? 이쪽으로 와서 일로 또 흘러가. 계속 선순환 구조되는 약간 친환경 낚시터입니다. 자, 그러면 저는 여기서 낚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는 그 제가 와보니까 더워요. 이런 니트 입고 오지 마시고 편안한 면티 정도 하나 해서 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 난방이 필요 없어요. 따뜻합니다. 너 나 좋아?
<laughs> 마스코트 되겠네, 여기에. 자, 그러면 한번 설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이게 저희가 쓰는 낚싯대고요.
네네네.
새우기 때문에 입이 되게 조그마기 때문에 얘를 엄청 작게 끼주셔야 돼요.
음.
약간 벤치 낚시한, 네.
아, 크면 안 되는구나.
처음에는 이제 집게발로 그 미끼를 가져갑니다. 그래서 가져가서 가져갈 때도 찌가 이렇게 끌려가니까 그때 좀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음, 그럴 수 있겠네요.
네. 근데 대신 이제 얘가 이제 그걸 입에 넣게 되면 얘가 이제 찌가 뭐 내려가거나 아니면 콕콕콕 이게 내려가거나 이런 반응이 오거든요.
음, 네.
그때 타이밍을 맞추셔서 딱 치시면 돼요.
손으로 잡아서 이렇게 넣는다는 거죠?
네네네, 맞습니다. 네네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 갯지렁이네요.
뭐, 네, 저희는 갯지렁이도 사용하고요. 새우도 사용하고, 네, 건새우도 사용하고, 이제 애들이 좀 잡식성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잘 먹어서.
음,
근데,
요게 좀 징그러워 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런 분들은 건새우로 하면 되겠네요.
네, 그러면 이제 건새우를 저희가, 네, 여성분들은 이제 좀 이런 좀 징그러워서 좀 자를, 잘라서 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그때는 저희가 건새우를 드릴 거예요. 그럼 그때는 건새우는 좀 잘라서 끼시면 돼요.
아, 그러면 되겠네. 오케이, 오케이. 아, 좋다. 여기 옆에 계속 있어.
이렇게 옆에 이제 저렇게 입질이 왔는데,
이, 오, 저기 잡았다. 저기 잡았다. 오, 오. 와, 대박이다. 야, 크다, 크다. 아, 나도 잡고 싶다. 제가 한번 몇 마리 잡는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떠다니는 애들도 있고.
지금 이제 끌고 가고 있거든요. 지금 이제, 네, 네, 조금씩 움직이고 있는데, 이게, 네네, 끌고 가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끌고 간다, 끌고 간다. 야, 이게 잡고 가는 거예요? 재밌는데? 은근히? 긴장도 되고. 어? 어?
어?
오!
이제, 이제 입에 잠깐 살짝 걸린 거예요.
아!
그 느낌은 딱 오셨죠?
예, 네, 걸린 느낌 났는데?
네. 네.
어, 재밌어요, 재밌어.
네.
여러분, 느낌 왔기 때문에 바로 도전합니다. 물었다, 물었다. 오! 뭐야? 아니, 없어도 잡혀, 저기는. 지금 왔어, 왔어. 채지 않겠어. 더 먹을 때까지 기다려야 돼. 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입에 넣어, 입에 넣어. 그렇지, 아! 그렇지, 아! 하... 먹은 거 봐. 와, 씨. 야, 이거 기싸움이 장난이 아닌데? 자, 이번에는 진짜 해낸다. 확실하게 먹을 때까지 가만히 있어야 되겠어. 어? 잡았어, 잡았어. 오, 아! 잡았다. 오, 아, 이제 알았어, 알았어. 하, 이제 알았구만. 이렇게 하는 거구만. 살면서 새우를 잡을 줄이야. 와, 씨. 재밌는데? 손맛도 좋아. 작은 거지만 일단 한 수 했습니다. 얘는 그 앞에 집게가 아직 안 나온 놈인가 봐. 얘는 왜 저 앞에 집게가 없어요? 작아서 그래?
집게가 있다가 떨어진 애들도 있고요.
네.
얘는 또 다시 나요.
아, 아, 또 나요?
또 집게가 없어져. 네.
아싸, 한 마리. 와, 잘 잡히네. 오, 오? 잡았다. 잡았어. 나이스. 오, 예. 야, 이거지. 야, 제대로다, 제대로. <laughs> 아, 이거 뭐 이제 쉽구만. 오, 움직인다. 움직여, 움직여. 왔어, 왔어. 왔어. 먹어, 먹어.
오케이. 이거거든. 아, 진짜. 아, 이거지. 아, 이제 새입 나왔다, 새입. 어? 어? 잡았어, 잡았어. 이야. 또 한 마리 잡았습니다. 입질! 이야, 잡았다. 오, 씨, 크다, 크다. 오. 와, 씨, 크다, 이거는. 와, 씨, 이건 진짜 크다. 배고프다, 이거 볼 때마다. 와, 요만큼 잡았거든요? 두 시간 해서 내가 먹을 만큼은 충분히 잡, 잡을 수 있다. 좀 집중하시면 어, 제 생각에 한 칠, 팔 분에 한 마리? 십 분에 한 마리는 충분히 잡을 수 있어요. 혹시 이거 이제 먹어, 먹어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본인이 이제 소금 뿌려가지고 셀프로 다 굽는 겁니다.
아, 여기서 원래 구워 먹는 거예요?
예, 예.
맛있겠다. 배고파. 와, 이거를 이렇게 새우를 셀프로 그냥 여기 소금 넣고 우리가 직접 해서 이거 뚜껑 닫고 그 소금구이로 먹는 거네요.
예, 예. 예, 예.
어.
그 다음에 그 마라탕 이거 아시죠?
마라탕 알죠?
예, 마라새우.
마라새우.
마라새우를 또 셀프로 이렇게 해서 드실 수 있게.
아, 그럼 점점 이제 음식도 늘어나고 뭐 라면도 생기고 뭐 다 하겠네요.
예, 예.
그렇지. 와, 미쳤는데? 야, 불 올리니까 아, 이거부터 해야 되겠다. 아, <laughs> 씨. 예? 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다들 이번에 끝에 살짝 접어주시면 돼요.
어, 이렇게.
그리고 조금씩만 접어주시면 애들이 팔딱거려서 나올 수도 있어요.
아, 이렇게. 아.
그래서 조금씩만 접어주시고 하면 주시면 돼요.
야, 이거 좋다.
네.
오, 좋은데. <laughs> 얘 좀 봐. 얘 미쳤어. 너무 귀여워. 안녕. 하나, 둘, 셋. 와, 다 익었어, 다 익었어. 미쳤다. 와, 씨. 야, 황장이야. 장 좀 봐. 황장. 집게로 탁 들어서. 와. 여러분들, 새우가 왔습니다. 음. 음. 어, 이게 민물 맛이 전혀 안 나는데? 어? 짭짤하고 맛있는데? 내장이 엄청 고소해요, 여러분들. 고소하고 깔끔해. 잡내가 하나도 없어. 와. 아니, 살이 진짜 통통해요. 자, 안 찍고 한번 먹어볼게요. 와. 야, 이거 진짜 맛있는데? 아니, 내가 먹어본 새우들이 보통 이제 바다새우 쪽이 많은데 비린내 하나도 없고 엄청 고소하고 깔끔한 맛이네. 아.
야, 술 생각나. 여기 술은 안 팔죠?
예, 예.
아, 가져와서 먹는 건 돼요?
예, 예.
여러분, 여기 운전하시는 분은 안 되겠지만 운전 안 하시는 분은 맥주 한 캔씩 가져와서 먹어도 된답니다. 그리고 곁들임 음식 조금은 드셔도 된대요. 그리고 세 시간 낚시하고 먹는 거는 시간에 포함 안 된다고 하니까. 야, 이거 봐. 장난 아니야. 야, 이 내장이 진짜 미쳤음. 이게, 이게, 와, 이게, 이게 진짜 미침. 와, 이 내장이, 이게 진짜 미쳤어요. 진짜 약간 계란 생 노른자 있잖아요. 그거 먹는 것처럼 고소해요. 와, 이건 진짜 미쳤는데? 음. 저 솔직히 민물새우잖아. 그래서 좀 흙냄새도 나고 살도 좀 탱글하지도 못하고 그럴 줄 알았는데 전혀 아니. 깔끔함이 엄청나. 와. 씹으면 씹을수록 엄청 깔끔하고 쫀득하고 향이 너무 좋다. 이 크림 있죠, 이거 크림. 한번 크림 한번 드셔보세요. 와, 장난 아니지? 웬만한 이거 바다새우보다 더 맛있어.
대게내장 맛 나.
그거 진짜 미쳤어. 맛있어. 자, 살. 진짜. 음. 누가 이거 민물새우라고 그랬어. 너무 맛있어.
흰다리 새우는 잽도 안 돼요, 지금?
진짜 맛있지? 놀래버렸어, 놀래버렸어. 음! 와, 진짜 차만 안 가져왔어도 맥주 들이부었다. 어, 이건 뭐예요?
좀 큰 놈입니다.
아, 그 큰, 큰 새우 제가 보관하고 있던 거.
어. 아, 이거는, 이거 여기 있는 건 아니죠?
예, 예, 예.
아, 이건 국내 건 아니고, 아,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예, 예. 예, 예.
이건 그냥 맛배기로. 와.
이건 한 이 년 정도 커야 됩니다.
아, 이 년 정도.
예, 예.
알발. 야, 이거는 가, 막, 가, 저거야. 랍스타야, 거의. 와. 와. 장난 아니다, 진짜. 확실히 이거 주신 거는 수입인데 냉동이다 보니까 살이 탱글하진 않아. 근데 한 입 가득 먹는 맛. 음. 사장님, 국산이 더 맛있는데요? 네.
그렇죠.
이 살이 국산이 훨씬 맛있어. 네. 초장 찍어서. 음. 확실히 생물이 더 향이 고급지고 맛있습니다. 진짜 대박 맛있어요. 와, 안 돼. 안 돼. 내 거야. <laughs> 음.
바다새우랑 뭐가 다르냐면은 바다새우는 비릿한 그 느낌이 있거든요. 구워도 살짝은 있어요. 근데 바다 내음 전혀 없고 엄청 깔끔하고 머리 내장은 진짜 녹진 그 자체. 살은 엄청 막 향이, 새우 향이 강하진 않지만 탄력하고 적당한 풍미가 너무 좋습니다. 와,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아무튼 오늘 한 세 시간 정도 여기 와가지고 열심히 잡아도 보고 먹고도 해봤는데, 개인적으로 근처 사시거나 아니면 힐링이 필요하신 분들은 오셔가지고 생각보다 너무 깔끔해요. 시설이 쾌적하고, 그리고 새우도 먹을 수 있고 막 추가적으로 막 이렇게 어 입장료 받고 더 받고 더 받고 막 이런 시스템이 아니기 때문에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아이들한테도 되게 좋은 체험이 될 것 같아서 저는 좀 추천하는 거고요. 저도 애들 데리고 올 것 같거든요. 며칠 날 대략 오픈하나요, 이게? 정식으로?
일주일 후니까 예.
오늘이 오늘이 이십 일이잖아요. 한 이십칠 일 이후에 오픈하신다니까 여러분들 오실 분들은 예약하고 한번 전화 한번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진짜 광고 아닙니다.
많이 이용해 주세요.
네, 바로 여기서 이, 이 자리에 입금하겠습니다. 네, 계좌번호 좀 불러주세요. 저 혼자 이용했으니까 그 오만 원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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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이거 맞습니까? 이체했습니다. 아무튼 요즘에 경기도 어려운데 이렇게 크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잘 되시고 저도 또 예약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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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혹시 저희 팬분들 오신다 그러면은 방송 보고 왔다 그러면 좀 잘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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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봐요. 안녕. 녹화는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오나요?
지인들이 오늘 오신 줄 알아 봐.
아, 난 싫어하네.
<laughs>
<laughs>